오늘 서쪽 지역에 계신 분들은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9시 현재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 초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전일 유입된 황사가 축적되며 미세먼지 농도가 높겠고요. 수도권을 포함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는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 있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 살펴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중서부 지역에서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 있겠습니다. 남부지방의 미세먼지도 대체로 보통 수준이 계속되겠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농도가 한때 높게 나타나는 곳 있겠으니 호흡기 청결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황사는 내일 아침에서 낮 사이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면서 잠시 해소되겠습니다. 다만 중국 북부 지역에서 발원한 황사가 내일 오후부터 추가적으로 유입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모레까지 황사의 영향으로 대부분 지역에서 미세먼지 나쁨 수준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호흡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